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요한 목사입니다. 한 주간 코로나19 확진으로 격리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모두를 참 뵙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오늘 다시 시작 5 다시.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나게 된 말씀은 여호수아 5장에서부터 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중 우리가 집중하기 원하는 부분은 5장 13절로 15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우리는 이번 주부터 광야 시대를 지나 가나안 정복의 이야기가 있는 여호수아서를 함께 읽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격적인 말씀을 나누기 앞서서 여호수아서 전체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서는 크게 네 가지의 명령어로 그 구조를 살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명령어는 바로 건너라 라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가나안에 입성하기 위해 요단을 건너라 라고 명령하시지요. 두 번째 명령어는 무엇입니까? 바로 취하라, 라카흐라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명령어는 나누라, 할라크입니다. 정복한 그 땅을 지파별로 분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명령어는 섬기라라는 것이죠. 이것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와 언약 체결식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들 속에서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말씀은 이제 가나안 땅의 첫 번째 성 여리고 점령을 앞두고 일어난 매우 의미심장한 사건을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현재 매우 초조한 나머지 여리고로의 진격에 앞서서 혼자 정찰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무장을 한 한 존재가 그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까? 여호수아는 묻습니다. 우리를 위하느냐 아니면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그 순간 돌아오는 답변이 참 신기합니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이스라엘을 위한 것도 아니고 여리고를 위한 존재도 아니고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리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선 땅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말이지요. 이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선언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가나안 정복의 대업이 인간의 능력이나 지혜로 비롯되는 것이 아닌 오직 주권적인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 가운데 이루어지는 오로지 하나님의 일임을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현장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와 같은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지금 눈앞에 전쟁을 앞둔 여호수아에게는 모든 것이 아군 아니면 적군으로밖에 안 보이는 것이지요. 이 치열한 세상 속에서 이것이 나에게 이익이 될까? 이러한 선택이 결국 나에게 유익을 줄 수 있을까? 하여간 모든 생각이 결국 우리는 나와 관련된 내용으로 점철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누가 나타나더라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적군인가 아군인가 하는 것뿐이라는 것이죠. 근데 거기서 주시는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것이 적군, 아군, 나에게 유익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편을 들어주시고 무조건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옹호해 주신다고 하는 은혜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삶에 대한 분명한 통찰은 우리 삶이 그렇게 나 중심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발에서 신을 벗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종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장소에서, 이 현장에서 더 이상 그 어떠한 주도권을 갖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리고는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사 역사하시는 거룩한 땅이라는 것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위대한 전투에 앞서서 여호수아에게 반드시 확인하고자 했던 내용의 신앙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삶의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앞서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이것을 확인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이제 너의 삶은 내가 친히 일하는 거룩한 현장이니 발에서 신을 벗고 잠잠히 내 앞에 서서 예배하라 라고 말입니다.
한 주간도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승리에 대해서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의 시공간이 하나님이 임하시며 일하시는 거룩한 현장 되도록 기꺼이 우리의 삶에 주권을 내려놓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다시 시작. 오 다시.